박목사의 해피 에쎄이. <laughs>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 지난 월요일이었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사우나 평상에 앉아서 땀을 식히고 있는데 승복을 입은 스님 한 분이 목욕탕에 들어오셨습니다. 승려가 승복을 입고 목욕탕에 들어오는 건 자주 볼 수 없는 장면이죠. 아무튼 목사와 스님이 발가벗고 만나는 역사적인 순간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분이 목욕탕 안으로 들어가고 잠시 후에 저도 탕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처음 보는 나름 신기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그 스님이 자기 머리에 비누칠을 꼼꼼하게 하시더군요. 처음에는 그저 머리를 감으시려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내 면도기를 꺼내시더니 면도기로 머리를 밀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고 능숙하게 면도기를 헹구며 머리를 밀고 있었습니다. 앞머리부터 시작해서 점점 위와 옆으로 머리를 밀었습니다. 앞과 옆은 그렇다 치고 뒷머리는 어쩌나 싶어서 계속 힐끔힐끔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잘 안 되면 내가 좀 밀어드릴까 하는 재밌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익숙하게 뒷머리마저도 쓱쓱 밀더니 말끔하게 삭발을 끝내시고는 푸덕푸덕 씻고 냉탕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동안의 고정관념이 여지없이 무너져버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옛 어른들은 스스로가 할 수 없는 난감한 일들을 회피하는 핑계로 종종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 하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저는 오늘 분명히 봤습니다. 중이 제 머리를 깎는 장면을 분명히 봤습니다. 그것도 아주 능숙하고 자연스럽고 수월하게 훌떡 깎아버리는 장면을 말입니다. 세월이 지나면 당연했던 이론이나 고정관념들도 변하는 것인 모양입니다. 이제 면도기의 발달로 인해서 중도 제 머리를 깎는다로 속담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목욕을 마치고 나와서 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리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은 제 머리를 저렇게 잘 깎는데 목사는 어떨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나는 스스로 내 머리를 절대 못 깎습니다. 중은 제 머리를 잘 깎는데 목사는 제 머리를 못 깎는다는 새로운 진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목사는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존재였습니다. 누가 오늘 덥수룩한 내 머리를 좀 함께 깎아줬으면 좋겠습니다.